958번 설명하겠습니다. 요것도 이제 주기를 구해요. P1이요. 요거의 주기예요. 2파이에 3분의 파이 하면 주기가 6이더라. 2파이에 3분의 2파이 하면 주기가 3이더라. 그래서 주기가 6인 그래프부터 먼저 사인을 그리고요. 주기가 이거의 절반이죠. 3인 그래프를 이렇게 그림을 그려요. 그래프가 만나는 서로 다른 점의 개수는 여기 하나 만나죠? 두 개 만나죠? 세 개 만나요. 맞죠? 그래서 6까지 간 게 3번 만나잖아요. 6까지 간 게 3번인가요? 왜냐면 여기는 안 되네요. 등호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안 되고요. 하나, 둘, 셋, 네 번 만나네요. 네 번. 여기까지 해서 4번 만나네요. 그래서 4번 만나고 48을 6으로 나누면 8, 그 4번이 8번 있거든요. 그래서 32번 만난다고 하네요. 이게 여기에 31 하면 되게 헷갈리겠죠. 여기에. 얘는 안 만나요. 제일 처음에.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십시오.